양지 바른 언덕 이런 봄이면 쑥들이 고개를 내밀기 시작하고 시골 아낙들은 쑥뿌리를 캐서 소에게 주기 위하여 쑥을 열심히 캐던 시절이 있었지요. 60년대 소는 집의 살림미천이고 학자금이고 농사미천이었던 것이지요. 건강하고 튼튼한 소는 일을 하고 그 소가 낳은 새끼 송아지는 학자금이 되고 살림미천이 되고 농자금이 되었던 것이지요. 그래서 이런 봄이면 집집마다 쑥뿌리를 캐서 소에게 소죽소태 푹 삶아 소에게 주면 소가 건강해지고 여름 일할 때 지치지 않고 힘이 센 소가 되는 것이지요. 소는 대학 학비고 농사미천이고 우리 가족들의 소중한 재산이었기에 이런 봄 쑥뿌리는 소의 보신으로 열심히 캐던 시절이 있었답니다. 3년 묵은 쑥이 7년 묵은 병을 쑥을 먹고 고친다는 속담이 있을 정도로 각종 성인병, 만성병을 치료하는 탁월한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잘 활용하면 오장육부를 조화롭게 하고 잔병치레가 생기지 않게 하는 것이고 약리작용, 지혈작용, 기관지 평활근 이완작용, 진해 거담작용, 과민성 쇼크 보호작용을 하는 것으로 따뜻한 성질로 추위를 많이 타는 사람이 장복하면 냉기를 몰아내어 냉증 완화에 큰 도움이 되는 쑥, 쑥뿌리, 애엽근. 쑥뿌리의 치네올 성분은 종양의 성장을 억제하는 효능이 있어 항암에 좋으면 백혈구 수치를 늘려 면역력을 높이고 소화액 분비를 왕성하게 하여 해독, 살균 효능이 있어 각종 세균들의 발육을 억제한다고 합니다. 산쑥, 우리나라 전국의 산과 강, 양지 쪽에서 많이 자라는 것으로 쓰고 매우며 따뜻한 편으로 소독을 지니고
쑥, 한약명 애엽, 애는 질병을 벨 수 있다는 벤다는 뜻으로 간, 비, 신에 들어가고 약효가 좋아 흔히들 약쑥이라고 하는 것이랍니다. 산쑥을 직접 채취하여 사용할 경우 지상부는 늦봄과 초여름까지 꽃이 피기 전, 쑥 뿌리는 가을에서 겨울에 굴취하여 사용하면 좋은 것이랍니다. 겨울 쑥뿌리를 채취하여 담금주를 담그고 달여서 차로 마시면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담금주, 쑥뿌리를 겨울에 채취하여 깨끗하게 손질하여 씻어 햇볕에 건조하여 술을 담그면 되는 것으로, 유리병에 쑥뿌리를 담고 독하지 않은 술을 가득 부어 최소한 6개월 이상 숙성기간을 거쳐 약술로 하루에 소주잔으로 2잔, 3잔 정도 마시면 아주 좋은 것으로, 산쑥의 뿌리에는 아연 성분이 풍부하여 술을 담가 마시면 그 효능이 배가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산쑥뿌리 차. 쑥뿌리를 잘 손질하여 말린 것을 차로 달여서 마시면 여성 갱년기에 많은 도움이 되는 것이랍니다. 3년 묵은 쑥이 7년 묵은 병을 고친다고 속담이 있을 정도로 쑥 효능이 그만큼 좋다는 것이겠지요. 햇쑥. 시골에서는 햇쑥이 나오면 쑥떡을 만들어 이웃집과 나눔을 하는 것은 그만큼 건강에 도움이 되는 좋은 것이라는 것이겠지요. 오늘은 쑥뿌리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언제나 건강하게 화이팅입니다.